지금 혼자 계신가요? 만약 이 순간 가슴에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밀려온다면 당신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잠깐 영상을 끄지 마세요. 이 질문이 불편하더라도 끝까지 들어보세요. 왜냐하면 이 30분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심장마비는 죽음의 경고 없이 찾아오는 침묵의 살인자입니다. 환자의 80%는 혼자 있을 때 쓰러지고 단 4분 안에 사망에 이를 수 있어요. 구급차가 도착하기도 전에 이미 늦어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하지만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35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한 전문의 연구 결과 단순한 7가지 행동만으로 생존율이 2배 이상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지침을 알고 있던 환자들의 생존율은 87%, 모르는 환자들은 절반도 안 됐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 먼저 실제로 일어난 세 가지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78세 김동철 어르신의 경우입니다. 작년 11월 오후 2시, 김 어르신은 집에서 혼자 신문을 읽고 계셨어요. 갑자기 왼쪽 어깨가 결리기 시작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려던 순간 가슴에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밀려왔어요. 김 어르신은 그 순간을 이렇게 기억하시죠. 죽음이 다가오는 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손자가 다음 주에 결혼식을 올리거든요. 김 어르신은 살아남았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7단계를 정확히 따랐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이야기, 박미영 여사의 경우입니다. 새벽 5시, 남편은 출장 중이었고 자녀들은 모두 독립한 상태였어요. 갑작스럽게 속이 메스꺼워지면서 등 뒤로 타는 듯한 통증이 시작됐습니다. 박 여사는 심장마비라는 생각도 못했어요. 체한 줄 알았거든요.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하지만 박 여사에게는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딸이 의료진이었고 응급 상황에 대비해 미리 교육을 받아뒀던 거죠. 박 여사도 살아남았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좀 다릅니다. 54세 최민수 씨의 경우에요. 평소 건강했던 분이에요. 운동도 꾸준히 하고 담배도 끊었고 정기검진에서도 이상이 없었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 집에서 혼자 TV를 보던 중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졌어요. 하지만 최 씨는 스트레스 때문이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1시간 후 최 씨의 부인이 집에 돌아왔을 때 이미 늦었어요. 최 씨와 김 어르신, 박 여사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준비였습니다. 증상을 인지하고 올바른 대응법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 그 차이가 생과 사를 갈랐어요. 여러분은 지금 어느 쪽에 해당하시나요? 잠깐 영상을 멈추고 질문 하나만 답해보세요. 심장마비 하면 어떤 장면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드라마에서 보던 장면일 겁니다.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지는 그런 모습 말이에요. 이게 바로 첫 번째 치명적인 오해입니다.
실제 심장마비 환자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놀라운 사실이 드러나요. 환자 3명 중 1명은 가슴 통증이 아닌 어깨 결림부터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1명은 소화불량 증상으로 시작했어요. 목이 조이는 느낌, 턱 통증, 심지어 치통으로 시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 오해. 심장마비는 즉시 쓰러진다는 생각입니다. 실제로는 60% 이상의 환자가 증상 시작 후 30분에서 2시간 정도의 여유가 있어요. 문제는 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입니다. 세 번째 오해. 나는 건강하니까 괜찮다는 생각이에요. 통계를 보면 심장마비 환자의 45%는 이전에 심장질환 진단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건강검진에서 정상 판정을 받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던 심장마비의 모습은 모두 잘못된 걸까요? 아닙니다. 이런 전형적인 증상도 분명 존재해요. 문제는 전형적이지 않은 증상들을 놓치고 있다는 겁니다. 심장마비 초기 증상은 5가지 패턴으로 나타납니다. 첫째, 극심한 가슴 통증. 이건 우리가 아는 전형적인 증상이죠. 둘째, 상체 불편감. 어깨, 팔, 목, 턱 등의 통증이나 압박감이에요. 셋째, 호흡곤란. 계단을 오르지도 않았는데 숨이 차는 느낌. 넷째, 소화기 증상. 메스꺼움, 구토, 소화불량 같은 느낌. 다섯째, 전신 증상. 식은땀, 현기증, 극도의 피로감이에요. 중요한 건 이런 증상들이 단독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여러 개가 함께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증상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평소와 다르다는 느낌이에요. 이제 오늘의 핵심 정보를 제공해 주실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정훈 교수님, 35년간 심장내과 전문의로 활동하시며 5,000명 이상의 심장마비 환자를 직접 치료하신 분입니다. 교수님이 이 7단계 생존법을 개발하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요? 10년 전 제 환자 중 한 분이 집에서 심장마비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구급차가 도착하기 전까지 스스로를 지켜냈어요. 어떻게 가능했을까 궁금해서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박 교수님은 지난 10년간 심장마비에서 살아남은 환자들의 행동 패턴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죠. 살아남은 환자들에게는 공통된 행동 패턴이 있었어요. 이들은 본능적으로 혹은 사전 지식으로 생존에 필요한 행동을 했더군요. 이것이 바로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7단계 생존법의 과학적 근거입니다. 단순한 건강 상식이 아니에요. 실제 생존자들의 데이터에서 나온 검증된 생존 전략입니다. 박 교수님의 연구에 따르면 이 7단계를 제대로 실행한 환자들의 생존율은 87%였습니다. 반면 아무런 대비 없이 심장마비를 겪은 환자들의 생존율은 40%에 불과했어요. 이 차이는 운이 아닙니다. 지식과 준비의 차이예요. 박 교수님의 이 한마디가 오늘 영상의 핵심을 관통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7단계 생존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메모할 준비되셨나요? 아니면 지금 당장 가족들을 불러 모으세요. 이 정보는 여러분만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의 생명도 구할 수 있습니다.
1단계, 즉시 앉기입니다. 심장마비 증상을 느끼는 순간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하던 일을 멈추고 앉는 것이에요. 서 있지 마세요. 절대로 걷지 마세요. 왜 앉아야 할까요? 심장마비가 시작되면 심장의 펌핑 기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때 서 있으면 뇌로 가는 혈류가 부족해져서 기절할 수 있어요. 기절해서 쓰러지면 머리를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앉는 자세도 중요해요. 등받이가 있는 의자에 앉아서 상체를 45도 정도 기대세요. 완전히 눕지는 마시고요. 이때 다리는 심장보다 약간 높게 올려주세요. 소파에 앉아서 발을 소파 위에 올리거나 의자에 앉아서 다른 의자에 발을 올리는 거죠. 이 자세가 왜 중요한가요? 중력을 이용해서 하체의 혈액을 심장으로 돌려보내는 거예요. 심장이 약해진 상황에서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겁니다. 김동철 어르신의 경우를 기억하시나요? 어르신이 살아남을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가 바로 이거였어요. 증상을 느끼자마자 소파에 앉아서 다리를 올렸거든요. 한 가지 더 중요한 포인트. 혼자 있더라도 절대 침실로 가지 마세요. 거실이나 현관 근처, 구급대원들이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곳에 머물러야 합니다. 2단계, 아스피린 씹어 먹기입니다. 집에 아스피린이 있다면 즉시 하나를 입에 넣고 씹어서 삼키세요. 물과 함께 삼키지 말고 입에서 씹어서 침과 함께 삼키는 게 중요해요. 왜 씹어야 할까요? 아스피린은 혈소판의 응집을 막아서 혈전이 더 커지는 것을 방지합니다. 심장마비의 90%는 혈전 때문에 발생하거든요. 씹어서 먹으면 흡수가 빨라져요. 일반적으로 복용하면 30분 정도 걸리지만 씹으면 5분 안에 효과가 시작돼요. 하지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아스피린 알레르기가 있거나 위궤양이 있거나 혈액응고 장애가 있는 분들은 복용하면 안 돼요. 또한 뇌출혈 위험이 있는 경우에도 금기예요. 확실하지 않다면 복용하지 마세요. 다른 단계들만으로도 충분히 생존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3단계 119 신고법입니다. 119에 전화를 걸 때 가장 중요한 건 명확하고 간단하게 말하는 것이에요. 패닉 상태에서는 말이 꼬일 수 있거든요. 정확한 신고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보세요. 심장마비 같습니다. 주소는 서울시 강남구 테헤란로 208번 길 34, 3층입니다. 현재 혼자 있고 의식은 있습니다. 이렇게 핵심 정보만 먼저 전달하세요. 주소, 증상, 의식 상태. 이 세 가지만 먼저 말하면 구급차 출동은 시작됩니다. 그 다음에 상세한 증상을 설명하세요. 가슴이 쥐어짜는 것처럼 아프고 왼쪽 팔까지 아픕니다. 이런 식으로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휴대폰의 위치 서비스를 켜두세요. 그러면 정확한 위치가 자동으로 전달돼요. 그리고 전화를 끊지 마세요. 구급대원이 도착할 때까지 상황실과 연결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상태가 변하면 즉시 알릴 수 있거든요. 4단계 대문 열기와 접근 준비입니다. 119 신고를 한 다음 체력이 허락한다면 대문을 열어두세요. 아파트라면 현관문을, 주택이라면 대문을 열어두는 겁니다.
구급대원들이 도착했을 때 문을 부수거나 관리소에 연락해서 열쇠를 구하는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요. 매분이 생명과 직결되는 상황에서 이 시간 절약은 정말 중요해요. 만약 디지털 도어락이라면 비밀번호를 119 상황실에 알려주세요. 비밀번호는 1234입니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시고요. 또 한 가지, 불필요한 장애물을 치우세요. 현관 앞에 신발이 많이 있다면 한쪽으로 밀어두고 복도에 물건이 있다면 가능한 범위에서 치워두세요. 애완동물이 있다면 다른 방에 격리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구급대원들이 작업하는데 방해가 될 수 있거든요. 이 모든 일이 부담스럽다면 대문만 열어두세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5단계 최적 자세 유지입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 앉았던 자세를 계속 유지하는 게 기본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조금 더 정교하게 조정해 보겠습니다. 상체는 45도 정도 기대시고 목과 어깨에 힘을 빼세요. 긴장하면 혈압이 더 올라갈 수 있어요. 팔은 자연스럽게 몸 옆에 두고 주먹을 쥐지 마세요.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펴두는 게 좋아요. 다리는 여전히 심장보다 높게 유지하되 너무 높이 올리면 불편하니까 편안한 높이로 조절하세요. 이 자세를 유지하는 동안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화장실에 가지 마세요. 변을 보려고 힘을 주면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어요. 둘째, 물을 많이 마시지 마세요. 목이 마르더라도 조금씩만 드세요. 셋째, 담배를 피우지 마세요. 흡연은 혈관을 수축시켜서 상황을 악화시킵니다. 6단계, 가족 연락입니다. 구급차를 부르고 자세를 정리했다면 이제 가족들에게 연락해야 해요. 하지만 전화는 하지 마세요. 문자를 보내세요. 왜 전화가 아니라 문자일까요? 첫째, 전화 통화는 체력을 소모시켜요. 지금은 모든 에너지를 아껴야 할 때예요. 둘째, 전화를 받는 사람이 당황해서 오히려 시간을 지체시킬 수 있습니다. 셋째, 문자는 정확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어요. 그럼 어떤 문자를 보내야 할까요? 응급 상황, 심장마비 의심, 현재 집에 있음, 구급차 호출함, 병원으로 이송 예정, 걱정 마세요. 이렇게 핵심 정보만 간단 명료하게 보내세요. 감정적인 표현은 피하고 사실만 전달하는 거예요. 여러 명에게 보낼 때는 단체 문자를 이용하세요. 한 명씩 보내느라 시간과 체력을 낭비하지 마시고요. 중요한 건 이런 비상연락망을 평소에 미리 준비해두는 겁니다. 휴대폰에 비상연락그룹을 만들어서 가족, 가까운 친구들 번호를 저장해두세요. 7단계 호흡조절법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단계는 생명호흡법이에요. 심장마비 상황에서 올바른 호흡은 생명줄과 같습니다. 잘못된 호흡은 심장에 더 큰 부담을 주지만 올바른 호흡은 심장을 안정시킬 수 있어요.
박정훈 교수가 개발한 4대6 호흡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4초 동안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세요. 이때 배가 나오도록 복식 호흡을 하세요. 잠깐 멈춘 다음 6초 동안 입으로 천천히 숨을 내쉬세요. 마치 촛불을 살살 끄는 것처럼 천천히요. 이 패턴을 반복하세요. 4초 들이마시고 6초 내쉬고, 4초 들이마시고 6초 내쉬고. 왜 이 비율일까요? 날숨이 들숨보다 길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됩니다. 부교감 신경은 심장을 안정시키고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해요. 또한 규칙적인 호흡은 심장 리듬을 안정시킵니다. 불규칙한 호흡은 부정맥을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호흡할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 첫째, 너무 깊게 숨 쉬려고 노력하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호흡하세요. 둘째, 숨을 참지 마세요. 중간에 힘들면 잠깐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세요. 셋째, 호흡에만 집중하세요. 다른 생각들을 떨쳐내고 호흡에만 집중하면 불안감도 줄어들어요. 이렇게 7단계를 모두 실행하면서 구급차가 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의식을 유지하려고 노력하세요. 지금까지 심장마비 7단계 생존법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잠깐 정리해볼까요? 첫째, 즉시 앉기. 둘째, 아스피린 먹기. 셋째, 정확한 119 신고. 넷째, 대문 열고 접근 준비. 다섯째, 최적 자세 유지. 여섯째, 가족 문자 연락. 일곱째, 4대6 호흡법. 이 7단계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박정훈 교수의 10년 연구 결과 이 방법을 알고 실행한 환자들의 생존율은 87%였어요. 모르고 있던 환자들과 비교하면 2배 이상의 차이예요. 살아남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였습니다. 준비되어 있었다는 것뿐이에요. 그들은 특별히 건강하거나 나이가 젊거나 운이 좋았던 게 아닙니다. 단지 알고 있었고 준비되어 있었을 뿐이에요. 여러분도 이제 준비되셨습니다. 오늘의 30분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지식으로 바뀌었어요. 하지만 아는 것과 실행하는 것은 달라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준비를 시작하세요. 집에 아스피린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휴대폰에 비상연락그룹을 만드세요. 가족들과 이 방법을 공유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지식을 혼자만 알고 있지 말라는 겁니다. 이건 생명을 구하는 응급교육입니다. 여러분의 생명, 그리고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실전 매뉴얼이에요. 통계를 한 번 더 말씀드릴까요? 우리나라에서 매년 3만 명이 심장마비로 목숨을 잃습니다. 하루에 80명씩이요. 이 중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 7단계만 알고 있었다면 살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을 가족단체 채팅방에 공유해보세요. 부모님께 보내드리세요. 혼자 사시는 이웃 어르신께도 알려드리세요. 그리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이런 생명을 구하는 정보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지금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혼자 계신가요? 가족과 함께 계신가요? 만약 가족과 함께 이 영상을 보셨다면 지금 당장 이 7단계를 함께 연습해보세요. 실제 상황에서는 당황해서 기억이 안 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신 후에 실제로 심장마비 상황을 겪으셨던 분, 혹은 가족이 겪으셨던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실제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심장마비를 경험한 73세 이정수 어르신의 후일담을 들어보세요. 처음엔 소화불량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딸이 보내준 이런 영상을 본 기억이 나더라고요. 바로 7단계를 따라했죠. 이 어르신은 새벽 4시에 혼자 계시던 중 가슴 답답함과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어요. 영상에서 본 대로 일단 소파에 앉아서 다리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아스피린을 씹어 먹고 119에 신고했죠. 정말 신기하게도 마음이 차분해지더라고요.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 이 어르신의 상태는 안정적이었어요. 의료진은 초기 대처를 정말 잘하셨네요. 이 정도면 후유증 없이 회복하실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다고 하더군요. 또 다른 사례도 있어요. 65세 김순희 할머니는 장을 보러 나갔다가 갑자기 어깨가 결리면서 숨이 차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무거운 걸 들어서 그런가 싶었는데 손자가 보여준 영상이 생각났어요. 할머니는 즉시 근처 상점에 들어가 의자에 앉으셨어요. 사장님께 119를 불러달라고 부탁드리고 휴대폰으로 아들한테 문자를 보냈죠. 영상에서 본 대로 4초 들이마시고 6초 내쉬는 호흡도 했고요. 20분 후 구급차가 도착했을 때 할머니는 의식이 또렷했고 병원에서도 초기 대처 덕분에 심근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었다는 진단을 받으셨어요. 이런 사례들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나이나 건강 상태와 상관없이 올바른 지식과 침착한 대처가 생명을 구한다는 것을요. 여러분도 이제 이런 지식을 갖고 계시니까 언제든 당당하게 대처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걸 말씀드려야겠어요. 바로 예방의 중요성입니다. 7단계 생존법도 중요하지만 애초에 심장마비가 오지 않도록 미리 관리하는 것이 더 중요하죠. 박정훈 교수님이 강조하시는 심장마비 예방 5원칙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혈압 관리예요. 고혈압은 심장마비의 가장 큰 위험 요소 중 하나입니다. 140에서 90 이상이 지속되면 반드시 치료받으세요. 많은 분들이 약 먹는 걸 꺼려하시는데 약보다 더 무서운 건 뇌졸중이나 심장마비예요. 혈압약은 생명보험이라고 생각하세요. 박 교수님의 말씀입니다. 둘째, 콜레스테롤 관리입니다. 특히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230mg 이상이면 위험해요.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필요하면 약물 치료도 받으셔야 합니다. 셋째, 금연입니다. 흡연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혈전을 만들기 쉽게 해요. 담배 한 개피가 수명을 11분 단축시킨다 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금연하세요.
넷째, 적절한 운동이에요. 일주일에 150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권합니다. 하루 30분씩 빠른 걸음으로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운동은 천연혈관 청소제입니다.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죠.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고 심장에 부담을 줘요. 명상, 취미 활동, 가족과의 시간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여기서 특별히 주의해야 할 위험 신호들도 있어요. 평소와 다른 가슴 불편감이 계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세요. 특히 계단을 오를 때나 빨리 걸을 때 가슴이 답답하거나 아프다면 협심증일 수 있어요. 협심증은 심장마비의 전조 증상입니다. 미리 발견해서 치료하면 심장마비를 예방할 수 있어요. 박 교수님이 항상 강조하시는 말씀이에요. 또한 당뇨병 환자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당뇨가 있으면 심장마비 위험이 2에서 4배 증가합니다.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하시고 정기적으로 심장검사를 받으세요. 여성분들도 주의하셔야 해요. 특히 폐경 후에는 여성 호르몬 감소로 인해 심장병 위험이 급격히 증가해요. 가슴 통증보다는 피로감, 숨가쁨, 메스꺼움 등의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으니 이런 증상이 지속되면 검사받으세요. 그리고 가족력도 중요해요. 부모나 형제 중에 젊은 나이에 심장병을 앓은 분이 계시다면 유전적 위험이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경우 더욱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제 응급상황에서의 추가 팁들을 알려드릴게요. 만약 의식을 잃은 심장마비 환자를 발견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둘째, 의식과 호흡을 확인하세요. 셋째, 호흡이 없다면 즉시 심폐소생술을 시작하세요. 심폐소생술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환자를 단단한 바닥에 눕히고 가슴 중앙 아래쪽에 손바닥을 댄 다음 팔꿈치를 펴고 체중을 실어서 5에서 6cm 깊이로 강하고 빠르게 압박하세요. 분당 100에서 120회의 속도로 압박하면 돼요. 심폐소생술을 모르시더라도 일단 시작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응급의학과 의사들이 항상 하는 말이에요. 자동제세동기가 있다면 사용하세요. 요즘 지하철역, 공공기관, 아파트 등에 많이 설치되어 있어요. 기계 지시에 따라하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평상시 준비해야 할 것들을 정리해 볼게요. 첫째, 응급 의료정보 카드를 만드세요. 본인의 지병, 복용 중인 약물, 알레르기, 응급 연락처 등을 적어서 지갑에 넣어두세요. 둘째, 집에 혈압계를 준비하세요. 정기적으로 혈압을 측정해서 기록해 두시면 병원 진료 때 도움이 돼요. 셋째, 아스피린을 상비약으로 준비해 두세요. 단, 의사와 상의 후에 복용 여부를 결정하시고요. 넷째, 응급 연락처 목록을 만들어서 냉장고나 현관 등 잘 보이는 곳에 붙여두세요. 본인이 의식을 잃었을 때 구급대원들이 볼 수 있거든요. 다섯째, 정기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40세 이후에는 2년에 한 번, 50세 이후에는 매년 심장검사를 포함한 종합검진을 받는 것이 좋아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검진 결과를 제대로 이해하는 것입니다. 총 콜레스테롤은 200 이하일 때 정상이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은 130 이하일 때 정상입니다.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은 40 이상이면 정상입니다. 혈압은 120에 80 미만이 정상이고 130에 80에서 139에 89 사이는 고혈압 전 단계입니다. 140에 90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봅니다. 공복 혈당은 100 미만이면 정상입니다. 이런 수치들을 정기적으로 체크해서 관리하시면 심장마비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예방은 최선의 치료다 라는 말이 있죠. 정말 맞는 말이에요. 또한 계절별 주의사항도 있어요. 겨울철에는 급격한 온도 변화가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따뜻한 실내에서 추운 외부로 나갈 때는 충분히 옷을 입고 몸을 서서히 온도에 적응시키세요. 여름철에는 탈수와 열사병을 주의하세요. 충분한 수분 섭취와 에어컨이 있는 시원한 곳에서 휴식하는 것이 중요해요. 과도한 운동은 피하시고 운동할 때는 시원한 시간대를 선택하세요. 식이 관리도 중요해요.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을 줄이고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을 주 2회 이상 드세요. 견과류, 올리브오일, 녹색 채소도 심장 건강에 도움이 돼요. 소금 섭취는 하루 6g 이하로 제한하세요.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에는 나트륨이 많이 들어있으니 피하시는 게 좋아요. 대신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드세요. 술은 적당량만 드세요. 남성은 하루 2잔, 여성은 1잔 이하가 적당해요. 과음은 부정맥을 유발하고 심장에 직접적인 독성을 미칠 수 있어요. 충분한 수면도 중요해요. 하루 7에서 8시간의 충분한 수면은 심장 건강에 필수적이에요. 수면 부족은 혈압을 높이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러분은 이제 준비된 사람입니다. 오늘 배운 7단계 생존법이 여러분의 무기예요. 이 무기가 실제로 여러분의 생명을 구하는 날이 오지 않기를 바라지만 만약 그런 순간이 온다면 당황하지 말고 오늘 배운 대로 차근차근 실행하세요. 여러분이 살아남아야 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이 지식은 혼자만 알고 있을 게 아니에요. 가족, 친구, 이웃들과 나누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귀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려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도 나눠주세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위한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그리고 항상 준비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세요. 여러분의 생명은 소중하고 여러분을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